remember when we said w e stay together now until forever just us just us so 여러분 덩! 아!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모래가입니다저 오늘 또 하루의 브이로그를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와 비가 온다는데 오. 일어나자마자 온몸이 다 쑤시는데 밖에 진짜 비가 오네. 아이고야. t 오늘 하루 시작해 l d k 3 0 0 나가네요 붓! 어? 아침에 온 상태 아휴 자 여러분 요거 이제 저울인데 이제 고구마 하나 둘 이렇게 해서 341g. 이거 이제 껍질 안 떼고 한 무게라서 한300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. 이거한 끼입니다 저한테. 자 여러분 식단은 많이 초라하지만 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음. 케첩을 하인즈 케첩. 이거 이거 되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다. 아이고 너무 많이 찼다, 씨. <laughs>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이거 하인즈 케첩이에요. 하인즈 케첩. 네. 파인즈 케첩에 이제 오늘은 좀 특별하게 마늘 닭 가슴살 묻혀가지고 음아덜 대표도 맛있네 음. 약간 아이스인데 음 그래서 맛있네 그러니까 이제. 제가 이제 시합은 다 취소가 됐고요. 이제 할수 있는 거라고 지금 프로필 촬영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극도로 하고 있습니다. 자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닭가슴살 다 먹고 제일 좋아하는 시간 고구마 먹는 시간. 아 진짜 이 시간은. 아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진짜 궁금하실 거예요. 그 달달한 그 고구마 있잖아요. 당도 높은 달달한 고구마를 딱 먹는데 아 그거는 진짜 세상을 약간 다가진 느낌? 아 진짜로. 어. 지금 세게 먹는데 되게 아, 기대가 되네. 요건 고구마 되게 맛있거든. 오 달어. 아 진짜 하나도 놓치기 싫다 아 이거 좀 더러워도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, 맛있다 극도로 다이어트 한 사람이 고구마를 먹었을 때 느낄 수 있는 반기 이거 진짜 다네 가야 이거 사놓고 처음 먹어보거든요 어제 사와가지고 처음 먹는데 진짜 맛있네 고구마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견과류 한 2-3시간 정도 될것 같은데 원래는 안 먹고 있었는데 이제 너무 먹을 게 없으니까 그럴 때마다 이제 견과류 사서 많이 먹거든요. 아몬드 특히 아몬드. 근뭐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 하는데 저는 많이 먹어봤는데 또 그게 잘 모르겠더라고요. 웨이트하고 유산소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건 몰라도 그래서 그냥, 그냥 땡길 때마다 이렇한점씩 먹어요, 그냥. 자 여러분 이제. 오늘 운동을 하러 헬스장으로 갑니다. 아우 날씨가 어 시원하게 비가 많이 오고 있네요. 자, 오늘은 가슴 운동 가서 빡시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Go! Maybe than I ain't nobody perfect Something, something in my mind Has me in the I ain't nobody perfect 자 여러분 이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갑니다 집에 가서 이제 오늘 계란 좀 먹고 좀 기다렸다가 닭가슴살 먹고 이제 오늘 마무리 하려고 해요 자 가보시죠 고고! 자 오늘 이제 계란 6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지금 또 이거 먹고 집에 가서 또 이제 저희집가서 또 닭가슴살 또 대표 먹어야돼요 이게 오늘 이제 아까 고구마 300 먹은거 그거 말고는 이제 오늘 고구마는 탄수화물은 더 이상 먹지 않을거라서 이번주 제가 일요일날 이제 프로필 촬영이 있어가지고 김치랑 또 싸서 얘기해. 음? 항상 얘기하지만 노른자까지 다 먹습니다 저는 아이 홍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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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은 깨끗이 씻고 먹습니다 아 표정을 숨길 수가 없다 진짜 진짜 자 제가 어 죄송합니다. 웃겨가지고, 아 제가 이걸 먹으면서 지금 찍어요. 원래 제가 지금 먹기 전에 짠 하고 이게 찍고 지금 해야 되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, 음 아까 계란 먹고 한1 시간 반 뒤, 음 그리고 이제 먹고, 음 PC 한잔 먹고 이제 바로 자야죠. 자 이제 <laughs> 저녁입니다 이제 자기 전몸 상태 체크 뭐 그렇게 크게 달라진 건 없죠 <laughs> 어 속옷도 보이네 <웃음> 죄송합니다 자자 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 브이로그 어떻게 보셨나요 예아 죄송합니다 이게 벗고 있는데 아까 체크하고 이제 바로 자려고 이렇게 예, 벗고 찍는데 예뭐 어, 요번에 브이로그도 뭐 크게 별다른 건 없는데요. 이제 오늘은 닭가슴살 400g 먹었고 계란 6개, 노른자까지 포함해서 먹었고요. 그리고 보자. 탄수화물은 300에서 350? 아 300. 음, 아까 쟀을 때 340인가 50 됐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그거 먹고 다른 건 일체 먹지 않았어요. 뭐 중간중간에 견과류 한 번씩 그냥 아몬드 사 놓은 거 조금씩 예. 한줌더 먹었어요. 오전에 찍은 것보다만 한줌더 먹었을 건데. 그렇게 해서 먹고 오늘 식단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오늘 가슴 운동 진행했고요. 프로필이 이제 일요일이어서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좀 극, 극단으로 좀 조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빨리 끝나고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거 네, 먹는 네, 행복한 모습을 보면서 이제 먹방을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다들 네, 이렇게 긴밤 푹 주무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Thank you! Oh, I to a long long trying to find my place. Okay. Chasing me on lights and looking for some kind of trace. To leave me out of darkness. Give me a little faith. Something to make me stronger. Someone who could like the way.